한소리는 혼자 하고 있어?
아니, 현재 갔어, 한소리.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하나무라다. 아, 나 여기 싫어.
이거 라자 가야 되지 않아? 아, 윈디 갈까? 윈디?
아니, 라자.
이거 윈디 맵 아니야?
그게 힐 주기 편해. <laughs>
그래.
정의의 이름으로.
아, 아, 그거.
조국을 빛내겠습니다.
음, 적팀 별로 못하네.
여기도 있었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하나무라 저 오른쪽에.
아이 친구들, 언제까지 계속 서 있기만
두 번째 칸. 나 아까 봐서 그거 기억할
아,
할 텐가.
수 있어.
영광이 우리를 기다린다네.
어, 플레 육 인에서
<laughs> 뭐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어떤 캐릭터인데요, 오빠?
겐지, 겐지.
오, 사, 삼,
헐.
아,
일.
안 하면 안 되는 건가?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니, 내가, 내가.
A 거점을
내가 팔 점이라고.
아, 아,
점령하십시오.
보이지 않는 것을
현진이가.
<laughs> 어디가 없다.
네. 내가 하나 재울게.
우리 한조 한조.
라인 겐지.
치료받아.
나이스. 어, 됐다.
간다.
겐지 살링.
언니 메르시 좀요.
아, 들어오셔.
또.
오, 힐벤이야.
뒤에 맥크리 오빠 계속 방벽 들고 있어 그냥 방벽 들고 있어.
힐벤이야. 오, 한조 잘하는 대기
한조. 대기 중.
저 불 붙었습니다.
중.
요행을 바라지 마라.
그 얘기를 바라지 마라 이 자식들.
한조, 학살 중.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올라가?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올라가.
굳이 안 올라. 아, 맥크리 때문에 올라가야 돼 한번.
올라가.
어디가?
올라가.
어, 뭐야?
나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백컷 백컷 백컷.
그래, 들어갔어.
맥 없대 맥 없대.
조심 막았고, 오, 나, 나 끌지 막았는데.
어 라인 케어 안 돼.
들어가.
그래, 자리야, 자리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라인 여기까지 나와.
우리 하나 없어 우리 하나 없어.
와, 쟤네 뭐야, 라인 탱커 없다.
야, 위에, 위에, 위에.
와, 뭐야.
리퍼 조심해. 형 리퍼야. 리퍼, 리퍼, 거점에 리퍼. 거점에 리퍼. 겐지 용검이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맥크리 개피.
대가를 치를 뿐.
아, 죽었다.
맞네.
겐지 용검인데 케어 집중하지.
뺄까요? 아, 죽겠다. 두, 얘네 두
오, 나이스.
가자.
명 없다. 다 왔어요?
정면 갈게요, 정면.
한조 대기 중.
왠지 가는 중.
주방, 주방 좀.
야타, 야타 철성 가자.
야, 리퍼다.
뽕순비, 뽕순비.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야, 뭐야? 찍었어!
뭐야.
아,
어, 안 돼, 부활!
아, 초월, 초월 빠지면서 야타.
아, 못, 못 살렸어.
라인 필! 아, 필 꽂았다.
힐 줘봐.
아, 저희 오빠 너무 웃긴데?
아, 맥크리 존나 불쌍한데.
얘 제발 부활 좀 안 눌렀으면 좋겠다.
아, 씨, 죽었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반갑군요.
아, 메르시 받았어. 아, 아깝다.
저 리퍼궁 있어, 저거.
오케이. 초월이 끝나고 나서 뽕을 주래.
응, 우리 비슷하겠다. 모으는 거.
올라갈게. 올라갈게. 자리야 오른쪽에 있다.
그럼 나 가고 있어. 아직, 아직, 아직. 다 왔어.
야타 컷. 야타 없어.
하이. 뒤에 리퍼 되나?
리퍼.
와, 뭐야.
아, 목표.
아, 뭐야.
다 떨궜다.
와, 도망
여기 다 떨궜대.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이거 위도우 메이커 각인가요?
내가 괜히 돌진했네. 위도우 각이야?
한조로 재미 좀 봤다.
응, 응.
대롱대롱, 대롱대롱.
아, 이 새끼 이 층에 있다. 중간층에 있어, 맥크리.
오케이, 어, 사라졌어. 맥크리 사라졌다.
리퍼 컷. 야타 컷.
영웅은 죽지 않아요.
들어가, 들어가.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대가를 치를 뿐.
자리야 필.
힐벤 라인.
나이스.
맥크리 어딘지 모르자.
어, 뭐야.
아, 마우스 없었어.
위에, 위에 맥크리 올라가.
맥크리 이 층, 맥크리 이 층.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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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야, 맥크리 위에 있다.
맥크리 쏘고 있어, 맥크리. 위에서, 맥크리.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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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치우 좀.
아?
아, 씨.
맥커.
또 초월이야, 씨.
나, 나 지금 가고 있어.
누구도 사냥꾼에게서
와, 다 죽었네.
아, 이거를?
리퍼 컷. 야타 컷.
나이스, 야타 없다.
어, 위도 지금 힐 줘야 되나? 아, 감사합니다.
맥크리 반피.
아, 진짜.
아, 나 죽었어. 위에 겐지 왔다.
겐지 딸피.
아, 아나 프리.
겐지 딸피.
왼쪽.
겐지 컷.
저 불 붙었어요.
아, 아, 까비.
아, 금방, 금방.
자리야.
아, 수면이야.
아, 솔직히 맥크리 올라간다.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맥크리 올라간다.
나이스, 끝, 끝.
종료.
석양이 친다.
내 목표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목표 얼마나 떨어졌나 봐야 되겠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칠 점 팔이에요.
목표 얼마나 떨어졌나 봐봅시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일, 아, 일도 안 떨어졌네. 영 점 몇 떨어졌다.
그래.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너무.
와, 내 명중률 진짜 개쓰레기다.
이거 과연 걸릴까, 애들이?
아이씨, 덥고.
오,
어, 아나 있네, 우리 팀 다.
삼, 이, 일.
안 되겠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말끔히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러고 있어요.
저 이 층, 정면 이 층.
나 여기 있어, 아마.
아, 나.
위도 견제 돼, 지금?
내가 나 뭐.
방벽 들어줘, 방벽 들어줘.
위도 들어왔어.
저 먹이 조금 들어왔다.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에, 컷.
방벽 좀 먹을게, 방벽 좀 먹을게.
라인 개피. 이거 좀, 이거 어디야?
어, 어.
어.
아,
예?
또 올라왔다, 또 올라왔다, 또 올라왔다.
나 죽어, 나 죽어.
아, 망치 빠졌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얘 이거 라인 딸피.
뒤에 라인.
아니
라인, 라인, 라인,
앞에 부탁해요, 앞에
뭐야 이거.
라인,
어 위도
부탁해요.
라인.
어딨어?
또 정면.
아, 망치를 쓸 줄이야.
와, 힐벤이다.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나밖에 없.
갈까요, 말까요?
보세요. 아, 안 되겠다.
빠지자, 빠지자.
아, 죽었다.
아니면, 그것 좀 와봐봐.
빼 오빠 방 잘못하면 빼 힐 줄게.
어, 라인 왜 여기 있어?
가 가 가.
라인 혼자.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다 죽었어.
이거.
라인 잡자, 이거.
아 이거
라인 개피, 지하, 지하.
어, 넘어갔는데.
빠질게. 빠질게. 근데 위도우 맥.
저 위에 있다.
올라가는 듯? 올라가는 듯.
얘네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이번에 우리 차탄 우리가 먼저, 먼저 걸어야 될 것 같아.
막아야 돼, 이거.
음.
나 여기 있다 아나. 정면 위에 그거 있다 맥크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헐.
대가를 치를
못 살려, 이거.
뽕 줘봐, 뽕 줘봐요.
라인 필요할게요.
겐지 뒤에 매, 위도.
나이스. 라인 없어. 라인 혼자 고립. 중앙 정문. 중앙 정문 라인이 혼자.
아, 뭐야.
뭐야. 힐을 줘.
나 이거 못 따라가. 아, 떨어졌어.
오케이. 우리 궁 아꼈어.
파시바.
감사합니다.
뽕라인 갖다 버려버리기. 또 이 층, 또 이 층, 또 이 층.
포기를 모르는 사나이들.
얘네 이제 자탄 나오겠다.
음.
야, 이거 위도우 먹은다.
위도우 이 층에 있어요. 왼쪽에.
우리가 먼저 이노트 갈게. 우리가 먼저 갈게. 애들 없어, 두 명밖에.
오빠 뒤로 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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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니, 보인다. 아나 보이는 대로 와봐. 해줄게, 오빠.
야, 이걸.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메르시 하나, 메르시 하나, 메르시 하나.
안 와주니? 어, 왔구나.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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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다 왔어, 지금 하나. 다 왔어.
오, 야, 부활, 부활, 부활!
예, 예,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잡지마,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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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죽여!
라인 왔.
됐어! 온다, 라인 죽여!
됐어, 가자.
돌진! 아, 안 돼.
됐어.
됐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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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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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렇게 시간을 벌었고, 자리야 올 때 동안 기다려야 되고 있네. 네, 위도 뺐어요, 리퍼.
쟤네 자탄 아직도 안 빠졌죠?
오케이, 리퍼. 어.
응.
어.
이번에 차탄 걸 것 같아. 나 혼자 위에 있을게. 어그로 끌게.
근데 리퍼 빼, 리퍼 나왔구나.
아이스 초코가 원래 무슨 색깔이에요?
어, 초콜릿색.
어, 컸는데?
주방 아껴줘.
그쵸? 어제 내
라인 올라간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영웅 대가를 치르세요.
라인, 라인, 라인.
이게 더 이게.
자리야 컷. 됐어, 또 막았어, 이거.
얘들 차탄 날린 거야.
아, 겐지. 뽕 괜히 썼네.
자탄 썼어요.
안녕하십니까?
다음에, 다음 자탄에 안 하겠지요?
맥크리랑 궁 남아있어. 난 궁각만 노린다.
나온다.
이 층 다 온다.
거기치마, 메르시.
아, 수면.
슈퍼 매, 슈퍼 매트.
겐지 수면티.
어, 저거 나 힐벤.
메르시 뭐해?
나왔어요. 어.
어, 누웠어.
어,
아, 나 맥크리야 도착했다.
아, 여기 라인 있네.
죽었다.
누웠다, 라인.
조졌다.
막 빼는구나.
나 치우 돼?
아, 뭐야, 아무도 없어.
이거 뽕 한 번만 줘야 돼.
나 지금, 맥크리.
유후! 비벼, 비벼!
들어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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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줘. 들어가야 돼. 아나야. 들어가, 아무나.
버벼, 버벼.
왜 안 들어가? 세 명이나 있었잖아.
어, 뭐야?
그니까, 나는 못 들어가.
세 명이나 있었는데 뭐해.
점수 이 대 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세상에. 이번엔 한 조각이다.
어쩔 수 없어. 일단 다음, 다음 턴 한번 해보자. 우리 시간 일 분 유리한가?
네.
아니, 우리가 훨씬 많을걸? 아니네?
어, 너는 못 들어갔잖아.
일 분 딱일.
딱 일.
봤잖아. 입구 막혔잖아.
이곳은 시마다 일족의 고향이다. 내 고향이지.
일 분 유리한 일 분.
여긴 한조 무비 영상에 나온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여기 한조 화살.
네, 맞아.
안 돼, 목쳐. 계속 떨어진다.
보이지 않는 것은
감사합니다.
내 철이 조용히 <laughs> 감정 표현하고 있는 거 봐.
감사드립니다. 오, 사, 삼, 이, 일.
왠지 또 까인다 그거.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니? 어, 미안.
야타, 위.
윈스턴이다. 삼 탱, 삼 탱.
야타 컷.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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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원숭이 필.
삼삼이라고?
원숭이 컷. 자리야 쭉. 자리야 한 대. 자리야 한 대. 루시오 한 대. 루시오 필. 루시오 컷.
먹잇감을 쳐.
얘가 왼쪽으로 오나?
남은 시간 육십 초.
내 눈으로 봐라.
배워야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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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왼쪽.
못 배웠어.
힐벤
아, 아파.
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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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봐요.
불딸피, 불딸피.
남은 시간 삼십 초.
지금이다.
와, 진짜
난 일로 가야 돼.
기다려, 기다려. 나 여기 있을게.
잘한다.
나 궁 박을게, 오면.
이도 나왔다.
오면 궁 박을게. 유인해.
야타 개피.
아니 뭐, 뭐 가지?
궁, 궁, 궁.
나 십 분 남았으니까 발키리 쓸게.
아니, 뭐하냐.
들어와!
영웅은 죽지 않아. 대가를 치를 뿐.
아, 궁.
세비 공원, 세비 공원.
못 들어, 못 들어.
아.
나이스.
어디 어딨어?
네.
나이스. 거점 안에. 나이스.
전원 종료.
그러니까. 불쌍하다.
점수 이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귀엽다.
정의의 이름으로.
어.
궁극기 충전 중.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하면 승리할 수밖에 없죠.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여기 안에는 순간이동이 없어. 상호작용 다 돼 있죠?
음. 오케이, 이거 작전 좋다. 바로 뒤로.
타노스 배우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상호작용 다 돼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네.
아, 씨발, 뭐다요?
바로 깔 거야? 지금 깔 거야?
네. 갈게요. 라인, 라인 앞으로 좀만 더 당겨줘.
나 무슨 팀인지 몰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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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눌러, 눌러, 눌러.
갔다.
아나필, 아나필.
나 못, 못 가게 애가 막는다. 나 잘했다.
치유 돼요? 오케이.
나 안 돼, 나. 나 안 돼. 나 지금 너무 힘들어요.
아, 나 죽었어.
동시 처치. 승리.
아,
최고의 플레이.
나갔어, 다 나갔어.
<laughs>
잡아, 그래도 일 켜.
와, 힐벤 엄청 많다.
음, 힐 밴 진짜 최고인데?
처치.
다 들어왔어, 힐 밴.
네, 내가 뒤에서 몰래, 뒤에, 뒤에다, 등에다 던졌거든.
아, 아나가 지한이구나. <laughs> 힐 밴. 잘했다, 잘했다.
몰래 던졌어, 뒤에서.